예, 안녕하십니까. 팬텀입니다. 네, 이게 레고 자판기인데요. 저번에 레고 미니 자판기 하나 소개했었죠. 네, 프레시도 갖습니다. 할아버지 몰래. 지금 할아버지가 TV를 보고 계셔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니, 시끄럽구나. <laughs> 일단 여기가 앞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뒷면. 현재 구슬은 세팅되어 있고요. 옆면. 왜 이러지? 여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기는 뭐 동전 빼내는 거라고 할까? 그렇게 보시면 돼요. 네, 여기가 또 뒷면. 그 다음에 여기 또 다른 옆면. 이건 아무 상관없어요. 왜 이렇게 뚫려있는 곳이 많아? 에이. 네, 일단은 이곳이 구슬 나오는 입구인데요. 현재 구슬 없죠? 아니, 그게 이게 삑 소리가 날 수, 비비비 이렇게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저 영상 그래서 그것 때문에 몇 번째 실패했는 줄 알아요? 6번째 실패했어요. 지금 7번째예요. 네, 그리고 총 현재 저에게는 500원가 100원이 있는데요. 이걸 일단 100원 먼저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빅 소리만 나지 마라. 아, 맞다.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무슨 이건데요. 네, 빨리 되라. 100원을 넣고요. 나눕니다. 그 다음에 밀어주시면 딸깍 소리가 났습니다. 아, 잠시만요. 저기 안에 뭐가 안 보이신다고요? 그럴 거예요. 제가 봐도 안 보이니까. 찍는 저에게도 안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후레쉬로 보겠습니다. 아, 후레쉬로 보겠습니다. 저 안에 뭔가 있는데? 저 안에 뭔가 진짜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잠깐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야 보이겠구나. 보이죠? 구슬? 예, 이거는 레고 자판기가 아니라 구슬 자판기네, 순전히. 네? What? 와우! 구슬 예쁘자. 야, 예쁘저래. 예쁘다. 야, 구슬이 어디서 나냐면 색연필에서 500원으로 팝니다.
100원은 어디로 들어갔냐면 바로 이쪽으로 나올 거예요. 제가 일단 털면 나올걸요? 아, 근데 터는 모습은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제 뭐 할까? 아, 맞다. 구슬을 세팅을 차는데요. 네, 이거는 개인적, 아니, 뭐래, 개인적인 세팅하는 걸 보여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님들한테 좀 해줄게. 됐다! 초고속으로 했습니다, 지금. 네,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도 좀 맞추고요. 오, 됐다. 이번엔 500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뭐 500원도 별 차이는 없을 거예요. 네, 일단 플래시 켜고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500원 넣고, 자, 그 다음에 밀면 방금 구슬이 떨어졌죠? 여기 보시면 게 구슬일 거예요. 네, 구슬 맞죠? 구슬 떨어뜨려. 와우! 헛! 카메라 안 떨어지게 잡았다. 이렇게 색깔이 여러가지 구슬입니다. 자, 그럼 플래시 켜겠습니다. 네. 네, 이게 제가 아침에 불이 나갔거든요, 집에. 그래가지고 제가 놀랐는데. 네, 어쨌건 간에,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네. 또 많이 영상을 올리고 싶다. 다음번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끝.